자, 오늘 소폭, 어, 소폭 아닌가요? 좀 큰가요? 어쨌든 좀 밀리고 있는 바이넥스와 이수앱지스 해서 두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바이넥스 같은 경우 최근에 좀 자주 다루고 있고요. 어, 바이넥스는 마지막으로 언급드렸던 게 어제입니다. 삼월 말이었고, 뭐 이수앱지스도 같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일단 기업에 대한 대응 방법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이와 관련해서 일단 어, 기업 이슈를 좀 체크해 보고요. 바로 네, 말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시죠. 자, 굉장히 파란만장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바이넥스입니다. 자, 바이넥스 연관 검색어 보시면은 러시아 백신, 또 스푸트니크 V, 바이넥스 상장 폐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일단 일 차적으로는 식약처와의 전쟁이 있었습니다. 그로 인해서 바이넥스가 한때 주가 폭탄을 좀 맞았고요. 그로 인해서 좀 폭락을 했지만 곧바로 어, 스푸트니크 V 관련해가지고 러시아 백신 호재가 네, 어, 강한 호재로 작용이 되었고, 그 흐름이 결국에는 주요한 모멘텀으로 이제 작용되면서 현재까지 주가의 반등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어, 내용 보시면 시총이 칠천오백억 정도 이어가고 있고요. 팔십오 년 설립, 공일 년 상장입니다. 작년 매출액이 천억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추가적으로 이수앱지스도 좀 같이 보시면 시총이 사천억대 넘어가고 있고 매출액은 이백억대입니다. 하지만 그만큼 어, 고부가치성적인 측면이 좀 잘 반영이 되어 있다. 그렇게 봐야 되겠죠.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은 뭐 단순히 매출액만 보고 시총을 평가하진 않죠. 향후 전망치를 좀 보고 시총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매출액과의 갭은 좀 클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이슈 되는 거는 아무래도 똑같은 내용입니다. 네, 똑같은 내용이고요. 러시아 백신 관련, 네, 기술 이전 관련 뭐 이런 이슈들로 현재 네, 엮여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전에 드렸던 의견 드리면, 자, 어제 제가 이제 드렸던 의견이 어떤 의견이었냐면, 자, 바이넥스는 십 분봉 기준 십일선 대응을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주요한 지지대 역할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탈 마감 시 매도 말씀드렸는데, 이게 이제 이탈 마감 나온 게 이때였어요. 그죠? 한 두 시 반쯤 됐겠네요. 네, 그 후에 주가는 밀리는 흐름을 이어갔고요. 어, 조금 더 여유롭게 접근을 하신다면 이십이 평까지 말씀을 드렸는데, 네, 라인 이탈 후 밀렸습니다. 그죠? 네, 지금 그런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, 일단 일 차 매도가는 넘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대응을 또 해야 되느냐? 일단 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가져가시면 됩니다. 네, 근데 어, 추매를 좀 들어가시겠다 혹은 신규 매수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십이 평, 네, 이거 돌파 마감이 나와야 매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거 돌파 마감 나오면 매수나 신규 접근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. 앞으로 이제 십일 선 상관없이 이십이 평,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대응을 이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어, 조금 다른 의견을 드렸어요. 십 분봉 기준 육십 분봉 네, 대응을 추천드렸습니다. 오늘 시초 이탈이 나왔고요. 네, 그리고 쭉 밀리는 모습이죠. 어, 단기간에 이제 뭐 이제 장 막판 다가오면서 반등이 좀 나오곤 있는데 아직 불안정하고요. 네, 그런 측면에서 육십 분봉, 네, 십 분봉 기준 육십일 선, 네, 이거 돌파 마감 나와야 매수 가능하다, 신규 가능하다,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이거 돌파 마감 안 나오면 매도라고 봐야 됩니다. 바이넥스와는 위치가 좀 다르기 때문에 감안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네, 다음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